우리 대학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지난 일 일 학생 대표자 정기선거 공고를 발표했습니다. 후보자 등록 기간은 이달 사일까지였으며 현재는 선거운동 기간입니다. 현재 총학생회를 포함한 여러 단과대학에서 지정된 기간 내 입후보한 후보자가 없다는 이유로 선거가 무산되었습니다. 특히 총학생회의 선거 무산 문제가 눈에 띕니다. 총학생회가 구성되지 않으면 비상대책위원회 체제로 운영됩니다. 총학생회 선거가 무산된 구체적인 경위를 알아봤습니다.
제십 조 피선거권을 확인하시면요. 일 항에 총학생회 정부회장 추천인 구성원 육백 인 이상으로 한다라는 조항이 달려 있는데요. 어, 현재 이천이십이 학년도 총학생회 선본을 준비했던 후보자님께서는 총 육백십오 건을 받아왔고요. 그 중에서는 중복이 스물한 건으로 발생이 되었습니다. 이미 육백 건 이하로 내려가 버리기 때문에 저희도 이제 더 이상 시정 조치를 드릴 수 없이 무산을 시켰다는 점.
한편 학생들은 이번 총학생회 무산 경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의견을 들어보았습니다.
어, 학생을 대, 대표하는 기구니까 좀 그런 거에 대해서 엄격하게 좀 지켜야 되는 부분이 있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.
현재 비대면 선거로 어려운 상황이지만 후보자와 학생 모두가 건강한 선거와 학교를 위해 관심을 기울일 때입니다. DUBS 뉴스 김민입니다.